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도지가 지금 차트를 조금 보여드리면 다시 한번 100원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제가 이 구간에서 꾸준히 도지코인 추천을 해드렸는데 그 이후에 120원, 130원을 넘어서 점프해주는 모습을 보이다가 어떻게 됐어? 12월에는 하락세에 들어갔다. 사실상 12월 이렇게 고점 찍고 나서 level up을 기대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이 구간에서 이렇게 밀리다 보니까 여러분들 걱정 많으셨겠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세력들이 가격 관리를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해주고 있어요. 특히 정확히 100원이라는 이 가격대를 깨지 않으면서 아랫꼬리가 지속적으로 달리고 있거든요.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세력들도요, 절대 깨지 않는 가격대가 있다. 그 가격대를 이탈하게 되면은 세력들도 그 물량을 핸들링할 수 있는 요소에 타격을 조금 받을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투심이 불안해지고 가지고 있는 홀더들이 아, 모르겠다, 그냥 던져버리자 라는 그런 매도 압력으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자금을 끌어와서 이렇게 하단을 지지를 해준다고요. 그런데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그 하단 라인 자체가 너무나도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고, 도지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얘는 여러분들이 짤짤이 매매하실 건 아니다. 세 자릿수 수익을 바라보시면서 접근하실 코인이다. 이렇게 강조드렸거든요. 아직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단순히 짤짤이 매매하고 단타 매매하고 잡고 거래하고 그럴 만한 코인들도 있어요. 그런데 조금 길게 바라보면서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들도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런 도지 같은 친구들이다. 그래서 저는 이 도지에 대한 뉴스는 항상 찾아보는데요. 지금 이렇게 업데이트되는 뉴스들을 항상 checking을 하면서 도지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가고 언제 과연 빵 하고 터트릴지 그 시간들을 열심히 계산을 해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어쨌든 지금 이런 기사들을 살펴보면 지금 뭐 on-chain 데이터나 현재 시장 상황을 딱 봤을 때는 도지가 낙관적일 수밖에 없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다. 그 이유는 아시겠지만 일단 시장 전체의 전반적인 힘이겠죠. 이제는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게 이더리움 ETF라든지 거기다가 미국 대통령 선거라든지 금리 인하, 또 이렇게 카운팅되고 있는 반감기, 이런 모든 요소들을 우리가 고려했을 때 사실상 코인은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 1억까지도 갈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도지 같은 이런 탄탄한 뒷배를 가지고 있는 코인들은 어떻게 돼? 수천 퍼센트 날아갈 수 있단 말이죠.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하단이 견고해지는 상황, 그리고 알트코인 시장 자체가 돈이 거하게 들어와주면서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는 시장에서는 도지 그냥 묻고 따지지도 않고 계속해서 들고 가도 무방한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기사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면 일론 머스크는 여전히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거기다가 스페이스 X 비트코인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뒷배가 이런 일론 머스크다. 사실상 코인들이 뭐 잡코 같은 경우에는 재료, 뉴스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도지는 뭐야? 일론 머스크라는 든든한 배경, 재료가 있어요. 이런 애들은 한 번 올릴 때 그냥 재료만 붙어주면 수천 퍼센트 to the moon하는 게 일도 아니라는 거 이미 경험하셨을 겁니다. 일론 머스크가 최근 트위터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아직도 도지코인 갖고 있어. 그리고 나는 암호화폐에서 도지코인을 제일 좋아해. 다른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말은 하진 않았어. 이렇게 큰 손, 와꾸가 큰 고래 세력들이 도지라는 코인을 든든하게 잡아주고 있고 홀딩하고 있으면요, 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 얘네들이 바보도 아니고 이거를 무의미하게 들고 있을까? 그리고 지금 차트적인 얘기를 한 번 더 해드리면요, 사실상 이날 추세가 조금 깨진 부분이 있죠. 저는 120원 정도는 지켜주기를 바랬는데 이 구간에서 깨져버렸어. 근데 깨진 게 도지의 문제는 아니었다. 그냥 갑자기 비트코인 ETF가 reject 된다라는 찌라시가 돌면서 비트코인 박살났고 alt도 박살났을 때 같이 빠진 거예요. 이날 빠진 거 계산을 해보면 8% 정도 빠졌고 종가로 마감했고 이 구간에서 여기 100원대까지 한번 터치를 했었다. 그 이후에는 쭈르륵 밀리면서 투심 자체가 약간 불안해졌지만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을 했어. ETF 승인이 됐기 때문에 다 같이 반등을 했고 추세를 다 잡는 듯 했다가 다시 한번 미끄러지죠. 약간 비트랑 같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괜찮다. 이거는 단기적인 출렁거림일 뿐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차트. 오히려 이 구간에서 쌍바닥 만들면서 들어 올릴 것이고 이 구간에서 신규 타점 잡으면 상방으로 먹을 수 있는 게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겠어요? 단기적으로 20% 가까이 된다. 그리고 요 구간까지 한번 올려주면서 기어가다가 다시 한번 전고 돌파 해주러 가겠지. 특히 주봉으로 보시면 딱 타점이 드러나죠. 어떤 타점이야? 여기 딱 걸쳐 있잖아요. 의미 있는 저항선과 지지선에 딱 걸쳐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 오히려 이 구간 왔을 때 매수하는 게 나이스 타이밍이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괜히 고점에 들어가셔서 엄한 구간에 콕 물리지 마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좋다라는 부분 강조를 조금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홍보 하나 하겠습니다. 제 개인 채널이요. 저 독립했습니다. 채널 독립했고요. 메가코인이라는 채널 빠르게 검색하셔서 구독자 2만 명짜리 빨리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2024년에 진짜 떼돈 벌 수 있어요. 구독하면 그 떼돈의 기운이 따라갈 겁니다. 무조건 빠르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도지로 넘어와서 제가 단순히 도지코인의 차트라든지 어떤 뉴스, 그 다음에 정보, 매크로 환경 이런 것만 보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다. 아시다시피 도지 같은 경우에는 14조 원이 넘는 코인입니다. 그냥 짤짤이 코인이 아니라는 말이겠죠. 이런 애들은 핸들링하는 큰손 세력들이 있어. 근데 이 세력들이 어디서 활동하죠? 정말 세계 각 곳에서 활동을 한다. 큰 고래 세력들, 거기다가 상어 세력들까지 협력을 하면서 이런 코인들을 핸들링을 하는데, 그러면 그 큰 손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트래킹하면 우리는 훨씬 더 승률과 수익률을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도지코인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꾸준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그 노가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분석된 결과를 도출했을 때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고 매크로 환경이나 시황만 보고 하는 것보다도 세력이라는 정보를 한 스푼 추가하기 때문에 효과가 상당하다. 이 효과라는 건 당연히 돈과 직결되겠죠. 수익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서 매매에 적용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제가 아까 노가다라고 표현했는데 이 하나하나 분석하는 게 시간이 너무나도 많이 드는 일입니다. 그래서 바쁘신 여러분들은 따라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시간을 단축시켜 드리고 떠먹여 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세력들, 큰 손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를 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건 정말 정말 천지 차이이기 때문에 항상 어디에서 어디로 돈이 이동을 하고 어떤 흐름을 만들어갈지 예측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010-2488-3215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